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오늘은 삼각산 조계사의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조계사는 번잡한 도시 중심부에 절이 있으므로 산사와 같은 조용하고 안정된 감은 나지 않으나 이곳에서 한국 불교의 위상이 결정된다고 생각하면 자못 감회가 달라집니다. 늘 전국에서 출입하는 많은 스님들과 대덕들을 만날 수 있는 조계사는 명실공히 우리나라 불교의 중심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절은 대한불교조계종 제1교구 본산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사찰이므로 사찰 이야기는 그만두고 주련 이야기만 할까 합니다. 대웅전에 걸려있는 이 주련은 우선 다른 절보다 엄청 크고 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절에는 일반적으로 주련글이 7자나 5자가 보통인데 이 주련글은 10자로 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건물도 크고 높고 주련도 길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장씩 읽어보겠습니다. 두 장이 바로 다른 절에 기둥 4개 있는 절에 한 정각의 주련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천천히 두 줄씩 읽어보겠습니다. 세존자 도량 청정대광명 비여천일출 조요대천계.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 줄과 네 번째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급파소해저 풍고산상격 진상정멸락 열반상여시. 그 다음에 두 줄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라. 그러면 끝에서 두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제법종본래 상자정멸상 불자행도이 레세득작불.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해석도 두 줄씩 하겠습니다. 세존께서 도량에 앉아 계시니 청정한 광명이 마치 천개의 해가 뜬 듯 대천세계를 밝게 비추시네. 그 다음 두 줄을 해석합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은 바다 밑까지 태우고 바람이 산을 서로 부딪히도록 불어닥쳐도 항상 고요하고 즐거워라. 이와 같은 것이 바로 열반에 든 상이라네. 그 다음 두 줄을 해석합니다. 만일 누구라도 삼세의 모든 부처님을 알려거든 모든 법계의 성품이 전부 마음으로 이루어졌음을 관하라. 그러면 끝에 두 줄을 마지막으로 해석합니다. 모든 법은 본래부터 항상 적멸한 상이니 불자가 이 도리를 깨닫고 행하면 내세에 성불하리라. 이렇게 해서 그 많은 주련글을 해석을 다 했습니다. 대웅보전의 주련 글씨는 한 장에 14자로 더욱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건물도 높은 것은 당연합니다. 이 주련글을 보면은 7자로 된 게송 두 개가 합쳐서 14자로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련도 두 줄씩 읽어보겠습니다. 인수 십선 삼지만하니 과수천하 백복음이라. 형보산항 벽해간 폐주영락 백이상이라. 다음 또 두 줄을 읽어봅니다. 이름 청진 삼천개 칠변 천담 팔제문 운비수원 음궁기 차계라방 증육치. 그러면 그 다음 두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구이오탁 안병주하니 진작 삼조 혼천월이라. 능이 묘수 지변화하니 접인 중생 형락방이라. 마지막에 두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유산유수 승용호 무시무비 반죽송 영치석중 몽숙이 이금회제 일당중. 자, 그러면 이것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두 줄씩 잘라서 해석합니다. 한량없는 긴 세월 동안 십선을 닦은 인으로 천가지 영화와 백가지 복의 과를 누리시는 관세음보살께서 푸른 바다 가운데 폐주와 영락으로 단장한 백이상으로 나타나시네. 다음 두 줄을 해석합니다. 한 소식 맑게 삼천대천세계에 진동하여 보살의 칠변으로 팔제를 쉽게 설하시니 모든 중생 원을 세워 근기에 맞게 상응하여 이 세상에서 다른 세상으로 향한 육체를 건지시네. 나머지 또 두 줄을 해석합니다. 배를 띄워 모든 오탁 넘어 피안으로 넘겨주시며 삼도 어지러운 모든 곳에 달을 밝혀주시고 능히 오묘하고 청정무구한 불성의 힘으로 많은 중생을 극락토로 인도하여 주시네. 마지막 두 장의 주련을 해석합니다. 산이 있고 물이 있으니 용호가 즐기고 시비가 없으니 송중을 벗하네. 옛날 영산에서 수기를 받은 분들이 지금 한 집안에 모여 계시네. 이렇게 해서 주련 해석이 끝났습니다. 이 사진은 일주문의 사진입니다. 조계사 일주문은 수도 한복판에 번화가에 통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 앞을 지나가면서 이 주련글에 눈길을 돌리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있습니까? 우리는 그러지 말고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신전심 시하법 불불조조 유차전 조계산상 일윤을 만고광명 장불멸이라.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법이 그 어떤 법인가? 부처님이나 역대 조사가 오직 이 법을 전하는데 조계산 꼭대기의 둥근 달처럼 만고의 이 지혜광명 영원히 멸하지 않으리라. 조계사에는 대한민국의 수도 한가운데 그것도 통행이 번잡한 길을 앞에 두고 이 글을 써놓았습니다. 그 앞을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눈길을 주면 좋으련만 내가 한참을 지켜봐도 별로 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감명 깊은 글 앞을 무심히 지나가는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보배가 길가에 늘어 있는데 그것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진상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